오늘은 사망률 높은 질병인 뇌졸증에 대해 알아볼게요. 혹시 이런 증상 경험한 적 있나요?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간다? 웃을 때 한쪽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거나 표정이 비대칭이라면 뇌졸증을 의심해봐야 해요. 즉시 병원에 가는 게 생명선이 될 수 있습니다. 귀에서 이상한 소리, 이명? 귀에서 갑자기 울리는 소리가 들린다면 뇌혈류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신호예요. 손끝이 차가워지고 색이 변한다? 한쪽 손끝이 차가워지고 색이 변한다면 뇌로 가는 혈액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어 즉시 체크가 필요해요. 뇌졸증을 예방하는 간단한 습관, 뇌를 지키는 방법. 라벤더 향기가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혈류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디퓨저나 차로 쉽게 활용할 수 있고, 라벤더 오일을 머리맡에 톡톡 가볍게 한두 방울 뿌려주면 수면과 뇌 건강에 좋아요. 양치 습관, 구강 건강이 뇌 건강과 연결돼요. 입속 세균이 뇌졸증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매일 양치질로 뇌를 보호하세요. 타이치 운동. 타이치는 뇌와 몸을 동시에 이완시키고 균형을 맞춰주는 운동이에요. 스트레스 줄이기에도 최고. 퍼즐 풀기. 퍼즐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데 효과적이에요. 뇌를 자극하는 최고의 운동. 근력 훈련. 근력 운동이 뇌의 인지 능력을 키워준다고 해요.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저항밴드로 꾸준히 운동을 시작하세요. 걷기. 하루 30분 걷기만으로도 뇌의 혈액 흐름이 좋아지고 기억력과 인지 능력이 향상되죠. 이 모든 방법들이 뇌졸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뒷받침되고 있어요. 여러분도 간단한 습관으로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건강한 뇌와 함께하는 삶을 응원합니다.